네. 제병 지휘관의 지휘에 맞춰서 지금 이야기를 듣겠습니다.
존경하는 국민 여러분, 그리고 자랑스러운 국군 장병 여러분, 제칠십칠 주년 국군의 날을 국민과 함께 진심으로 축하합니다. 대한민국의 하늘과 땅, 바다를 지키는 국군의 심장, 이 계룡대에서 우리 군의 위용을 마주하니 가슴이 벅차오릅니다. 대한민국의 영토와 주권자인 국민을 지키기 위해 온 힘을 다하고 있는 국군 장병 여러분의 노고에 격려의 박수를 보냅니다. 멀리 항일 독립투쟁에 나섰던 독립군과 광복군에서부터 온 몸을 바쳐 조국을 지키신 순국 장병.